SNS에서 비춰지는 그런 친구들의 삶이랑 제 삶도 비교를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삶이 그 죽음까지 가는 버스라고 생각을 했어.
음.
여기서 처음 말하는 것 같은데 인생이 제 뜻대로 흘러간 적이 많이 없어요. 사실 잘 지내지 않아도 돼요. 저는 가자마자 너무 힘든 시기를 겪었었고,
환승 이별 당하기. <laughs> 환승할 때마다 나만 평생 1250원씩 더 내기.
외모 자존감. 저는 외모는 되게 유연하고 연애하면서 내가 1순위가 된다고 한들 상대한테 소홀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여러분, 저는 지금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 제가 약간 친구랑 같이 규동이도 고민을 들어주면 어떨까 해가지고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샴페인까지 먹고 있었는데 이 술김에 더 솔직하게 약간 규동이들의 고민을 들어주도록 할게요.
잔뜩 <laughs> 어머나! <laughs> 규진님이 너무 좋아요. 유유.
감사합니다. 저 사실 오늘 여기 건대거든요? 건대 그 엄청 사람 많은 횡단보도 있잖아요. 거기서 구독자분 만나가지고 처음으로 사진을 찍었어요. 저. 구독자랑 사진 찍은 거 처음이었는데 저랑 사진 찍은 구독자가 있다면 나와주세요.
<laughs> 어디로요?
<laughs> 대뜸 호명하기.
집 앞 옥상으로 따라와.
<laughs> 옥상으로 따다와.
<laughs> 다음, 진짜 친구는 원래 만나기 어려운 거겠죠? 생각은 하는데 내가 너무 성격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자꾸 자책하게 돼요. So sad.
성격이 안 좋아서 그렇다. 저는 진짜 친구의 기준은 그 사람한테 진짜 뭔가 힘들 때 기대고 싶냐? 아니면 내 진심을 보여주고 싶냐? 그리고 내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냐? 이런 게 진짜 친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사람이 설령 나를 진짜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일단 나를 친구로만 생각해 준다는 전제하에 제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사람도 나를 진짜 친구로 생각해야지 나도 그 사람을 진짜 친구로 생각할 거야, 이런 강박에 갇히다 보면은 신경 쓸 것도 너무 많고 스트레스 받지 않나요? 그런 인간관계 하나하나에 스트레스 받으면 오히려 친구 관계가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생각하는 진짜 친구한테는 제 진심을 모두 보여주고 가진 거를 아끼지 않고 이렇게 베풀려고 노력을 합니다. 시간도 그렇고. 그러다 보면 친구도 이제 진심을 좀 느끼고 저에게 마음을 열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기도 하고, 아, 진짜 친구란 뭘까? 얘도 나를 좋아하고 나도 얘를 좋아하고 이런 친구가 아닌 그냥 내가 진짜 내 마음을 열고 싶은 친구한테 저는 진짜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가는 사람한테 집착하지 않고 오는 사람 언제든 웰컴. 약간 이런 마인드로 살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나는 약간 그런 것도 있다? 삶이 그 죽음까지 가는 버스라고 생각을 했어.
음, 음,
그래서 내가 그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버스를 탔다가 금방 그 버스를 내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버스를 타서 나랑 함께 오래 가는 사람도 있을 거야.
음, <clears throat> 음,
그냥 그렇다고 생각을 해. 내리는 사람은 거기가 종착지니까 내린 거겠지? 그리고 우리의 인연이 거기까지니까 내린 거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같이 타고 있을 때를 좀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 뭔가, 버스를 타고 가다 보면은 정말 많은 사람이 내 버스에 탈 때도 있고, 그리고 그 버스에 덩그러니 나 혼자 남겨질 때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버스를 타고 가다 보면은 사람은 타게 되어 있고 또 내리게 되어 있다 보니까 약간 운명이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그냥 내 옆에 당장 타 있는 사람한테 좀 집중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지금 그럴 수 있어요. 그 버스에 모든 사람이 딱 내리는 그 시기일 수 있어요. 좀만 기다려보면 또 좋은 사람이 이렇게 타고 이럴 겁니다.
Good good. 다음! 외모 자존감이 너무 낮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유유유유유.
외모 자존감. 근데 제가 진짜로 하고 싶었던 말은 저는 외모에 집착하지 않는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해요. 왜냐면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쨌든 저는 외모는 되게 유연하고 그냥 한 가지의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이 가진. 근데 그 외모를 뛰어넘는 가치를 가진 사람이 옆에 같이 있고 싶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진짜 좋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있다면 외모? 그거 조금 부족한다 한들 난 너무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약간 집착을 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오히려 외모에 집착을 덜 하게 되면 상대의 외모에도 그렇게 집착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저는 진짜로 이렇게 길 가다가 보는 사람들이 다 외모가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고 약간 예쁘다는 말을 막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그냥 다 예쁘게 보여요. 아, 그냥 이 사람도 이런 매력이 있구나. 아, 저런 매력이 있구나. 이렇게 진짜.
다음! 혹시 규진님도 남과 비교한 적이 있는지, 있다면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비교 많이 해요. 저도 동기들이랑도 제 인생 많이 비교하는 것 같고 SNS에서 비춰지는 그런 친구들의 삶이랑 제 삶도 비교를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지금 취업 시즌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 진로 부분에 있어서 좀 비교를 많이 하게 되는데 저는 요즘에 비교의 이유는 그거였어요. 제 삶의 우선순위는 A인데 B나 C를 우선순위로 가지고 있는 동기들이 뭔가 정답인 삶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는 이걸 잘못 살고 있는 건가? 나는 약간 이런 방향으로 살면 안 되는 건가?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면서 현타도 많이 오고 이랬는데 그럴수록 저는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약간 나는 왜 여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지? 뭔가 그 우선순위라는 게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즐기는 삶? 아니면은 약간 대기업, name value, 돈, 명예 이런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나는 왜 이게 제일 중요하지? 제가 가지고 있는 우선순위를 바꾼다기보다는 그냥 그거에 합당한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제 삶의 이유 그리고 제 삶의 좀 목표를 다시 다잡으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당신은?
질투랑 그 원동력은 딱 한 장 차이여서 그걸 잘 이용하면 되는 것 같아.
맞아. 음.
나는 삶의 모토가 질투는 나의 힘이어서 항상 뭐 그 사람이 나보다 더 나은 걸 가지고 있어.
어.
어떤 사람이.
어.
그 갖고 싶어.
어.
그럼 노력하는 거지.
맞아.
남들과 비교는 당연히 항상 하게 되는 건데 남들과 비교를 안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
어. 저도 진짜 원동력과 자격지심은 진짜 한 끗 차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히려 자극제? 헐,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약간 이러면서 넘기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1월에 유럽 어디로 여행을 갈까요?
1월에
원하시는 게 이런 고민은 아니지만 아니요, 이런 걸 원하는 겁니다.
오, 너 있어? 나 있어. 난 포르투갈.
포르투갈? 나 좋은 것 같아.
포르투갈? 1월에 따뜻하잖아. 1월이 진짜 따뜻해요.
어.
약간 블라우스 하나만 입고 다녀도 괜찮고.
<gasps> 맞아, 맞아. 나도 지금 포르투갈에서 산 블라우스 여기 지금 옷장 안에 있는데 그거 하나만 입고 다녀. 너무 더워가지고.
맞아, 맞아. 1월? 근데 1월은 스페인도 괜찮다. 스페인도 날씨가 계속 좋아가지고.
음.
스페인?
서유럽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스페인? 맞아.
스페인, 뭐 포르투갈 아니면은 뭐 몰타를 가셔도 좋고.
음. 음. 음.
남자친구가 싸울 때마다 소리를 질러요? 짧게 사귄 편도 아니고 그것만 빼면 다 좋아서 어떻게든 고쳐놓고 싶어요.
이거 지금 질문이라고 한 거냔 거야. 진짜 당장 헤어지세요.
OMG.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아니, 부모님도 못 고친 그 사람 인성을 어떻게 여자친구가 고칩니까? 그리고 저는 약간 그거 보면은 좀 많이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 요즘에 유행하는 프로 있잖아. 결혼과 이혼 사이. 거기서 사람 본성이 바뀌나요?
아,
절대 안 바뀌어요, 여러분. 응. 그냥 좋은 사람 만나세요. 그리고 저는 사실, 야, 근데 난 사실 연애가 끼리끼리라고 생각을 한다?
어떡해. 근데 왜, 웬? 응.
내가 좋은 사람이면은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어.
아, 그리고 이거는 진짜 우리 엄마가 해준 진짜 인생 최고의 명언인데, 그 하나 빼고 다 좋다고 만나면 안 된대.
어. 아, 어,
200가지가 좋아서 만나야지 그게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지. 그러니까 나중에 결혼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게 점점점 줄어들지.
어. 야, 완전 공감이다.
응, 응, 진짜 맞는 말.
야, 진짜 맞는 말이다. 어.
왜냐면 우리 엄마, 응, 응, 응.
약간 그거 있잖아. 애인의 장단점을 얘기를 하잖아. 장점은 이거고 단점은 이거다. 근데 단점 없는 사람 만날 수 있어.
근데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가 단점이 없어서 결혼했대. 근데 이제 결혼하고 보니까 몇 가지 단점이 딱 보인다는 거지.
아, 어,
아예 단점이 없고 장점만 200가지 있던 사람도 결혼하고 나면은 당연히 이제 삶이 다르니까 단점이 한두 가지가 보이는데 처음부터 단점이 이렇게 보이면 아니 그리고 어디 사랑하는 사람한테 소리를 지르나?
어. 단점이 보이는데, 어, 어, 음. 그니까 저는 그리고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약간 부모님이 나한테 못할 말을 상대가 한다? 당장 필요 없어.
근데 나, 응.
왜냐면은 내 부모님도 나한테 못하는 말을
근데 그거 빼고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그게 문제라서 헤어져야 되는 것 같은데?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그게 모든 장점을 다 치워버리는 단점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OMG. 밸런스 게임 해줘요. 일은 척척 잘하는데 성격이 파탄난 직장 후배. 성격은 참 착하는데 일 진짜 못하는 후배. 가로치고 거의 다 도와줘야 돼.
난 전자.
나 진짜 100% 확률로 10억 받기, 80% 확률로 50억 받기.
어.
저는 100, 나도 전자.
나 전자.
나도 100% 확률로 10억 받아서 내가 열심히 재테크할래.
어. 재테크할래. <laughs>
평생 여드름, 평생 탈모. 나는 평생 탈모.
탈모. 어. 가발 쓰면 되잖아.
왜냐면 이거 심으면 돼.
어.
근데 평생 여드름은 정말 계속 나.
어.
평생 해산물만 먹기, 평생 고기만 먹기. 나 해산물. 난 실제로 비건까지는 아니어도 pesco vegetarian으로 한 7개월 살아봤는데 나는 좋아.
아, 진짜? 어, 나도 해산물. 해산물 종류도 다양해. 맛도 다양하고.
응, 그리고 <laughs> 갑자기 우리까지 <laughs> 평생 카톡 못함, 평생 전화 못함.
어. 우니 존맛탱. 우니까지.
하나, 둘, 셋.
카톡 못함.
어, 나도 카톡 못함.
어, 나 전화 진짜 좋아해.
한여름에 24시간 선풍기, 한여름에 2시간 에어컨.
하나, 둘, 셋, 선풍기.
24시간.
선풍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24시간 선풍기. 왜냐면 둘 다 에어컨 없는 스페인 살아봤잖아.
같은가. 어. 진짜.
어, 2시간 필요 없어. 그냥 24시간에 선풍기 틀어야 돼.
2시간, 뭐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그럼 22시간 지옥이야.
<laughs> 진짜. 1년 동안 친구 없이 지내기, 1년 동안 스마트폰 없이 지내기. 하나, 둘, 셋. 1년 동안 친구 없이 지내기.
친구. 어.
나도. 10원 동전으로 500만 원 받기, 지폐로 300만 원 받기. 하나, 둘, 셋. 500만 원.
지폐로 300만 원.
<gasps> 왜?
야, 그거 언제 다 옮기고 그거 하냐?
야, 이건 기계가 세주잖아, 은행 가면. 너 바보냐, 200만 원 손해.
야, 10원으로 500만 원이라고?
10원으로 500만 원 받기.
그러면 너는 그거, 어, 그 50만 개 너 들 수 있어?
50만 개 받는 거야. 와. 야, 왜 드냐? 같이 들어야지, 이 사람아. 에휴.
누구랑 같이 드는데?
나 혼자 8번 옮기던지, 아빠랑 같이 들던지. 응.
아빠까지.
아빠까지. <laughs> 잘.
아빠 어리둥절?
<laughs> 아빠 10% 나눠주기? <laughs> 과거에 나에게 한마디만 해줄 수 있다면 로또 번호 알려주기, 위험한 사건 사고들 미리 알려주기. 하나, 둘, 셋. 로또 번호.
로또 번호.
친구에게 선물 받은 로또가 1등이라면 말하지 않는다. 고맙다면 50% 선물한다. 하나, 둘, 셋.
말하지 않는다.
말하지 않는다.
응.
선물 받았잖아.
말하는 순간 이제 파탄 나는 거야.
아니 근데 대신에 그거지. 이제 말하지 않고 로또를 받은 것도 이제 조용히 살아야지.
어, 어, 응.
왜냐면 기분 나쁠 수도 있을 테니까.
어, 근데 나만 알고 그 친구한테 약간 은혜를 갚으면서 살 것 같아.
응.
어,
아니면은 말하고 고맙다고 하고 큰 선물 하나 사주기.
아니야. 말 안 하고 그냥 말하면은 솔직히 말하잖아?
어.
그럼 무슨 선물을 줘? 친구는 고마워하지 않을 거야. 배 아플 거야.
다음. <laughs> 오전 7시에 출근하고 오후 4시에 퇴근하기.
Down!
오전 11시에 출근하고 오후 8시에 퇴근하기. 하나, 둘, 셋.
후자.
7시. 왜죠?
주말이 있잖아.
이틀만 사는 사람? <laughs>
5시에 퇴근해서 뭐 할 건데?
5시에 퇴근해서 헬스장 갔다가 영화 보고 할 게 많은데?
야, 근데 그 시간에 일어나면은 일주일 동안 피로가 누적돼가지고 주말에 잠만 자야 돼.
응. 아니야, 근데 일찍 자면 되지. 아, 입꼬리 깨지.
오케이. 깬시.
<laughs>
근데? 왜, 왜?
환승 이별 당하기. 환승할 때마다 나만 평생 1250원씩 더 내기. 하나, 둘, 환승 이별.
후자. 왜?
<gasps> 야, 1250원씩 평생 내야 돼.
평생 내봤자 얼마나 하겠어.
야!
왜?
야, 20대 때 지하철 탈 거 아니야. 만약에
그래도 많이 낸다 해봤자 100만 원 더 내지 않을까?
야, 너 계산 안 되냐? 환승할 때마다 하잖아.
아, 환승할 때마다?
하루에 적어도 2,500원이야,
그러면 나는 일찍 나와서 환승이 제일 적은 루트로 이동할래. 근데 미안해, 저 카카오택시 VIP라 가지고 제가 환승할 일이 별로 없어요.
Oh my god.
Oopsie. <laughs> 환승이면 너무 상처라는 거지.
또 나만 환승했네. <laughs> 아, 짜증나 이거. 똥 안 먹었는데 똥 먹었다고 소문나기. 해명 못하고 인정해야 됨. 소문은 안 나지만 똥 먹기.
나는 전자.
하나, 둘, 셋. 나도 전자.
어.
왜냐면 이건 내가 안 먹어서 난 당당하잖아.
아니, 난 당당한 게 문제가 아니야. 그냥 내 비위가 중요해. 어.
아니야. 비위.
어, 내 비위. 아, 후다 똥 먹어야 되잖아. OMG.
OMG.
한 번 산 인생.
20년 동안 인터넷 못하기. 내 인터넷 기록 모두 공개하기. 하나, 둘, 셋.
후자.
인터넷 못하기.
진짜?
안 돼,
<laughs> 나 다리하구나?
안 돼요. <laughs> 평생 앉아도 안 피곤하기. 평생 먹어도 살 안 찌기.
아, 잠깐만 고민 한 3초만 해줘.
근데 이런 고민 왜 하면 어차피 안 되는데.
그렇긴 한데 3초만 고민 좀 해줘.
하나, 나도 후자.
하나, 둘, 셋. 후자. 어.
왜냐면 잠자는 것도 내 스트레스 푸는 거의 일부야.
난 솔직히 그리고 잠이 오는 게 원동력이야. 잠이 오니까 더 빨리 하게 되고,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그 마감 시간 지키려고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응. 응. 아, 맞아, 맞아.
어.
그런 것도 있어.
어.
뭔가 그것까지 계획이 되니까.
어, 맞아.
길에서 5만 원을 주었는데 바로 뒤에서 제 거예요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돈을 준다?
응.
수상한데 안 준다. 하나, 둘, 셋. 돈을 준다.
수상한데 안 준다. 뒤에서 따라오고 있었는데 어떻게 앞으로 던진 거야, 뭐야?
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난 그냥 예? 이러고 그냥 집에 갈 것 같아.
<laughs>
예? 이러고. 돈 10억 받고 베프 3명 손절. 이대로 살기. 하나, 둘, 셋.
잠깐만, 나 고민 좀 해볼래.
하나, 둘, 셋.
친구.
10억.
10억에 나를 팔겠다?
너가 그 3명 안에 들 것 같아?
<laughs>
<laughs> 야. 아, 근데 뭐.
아니야, 근데 난 10억이면은 약간 아파트도 좋은 아파트 못 살고 그 막 효창공원 앞에 있는 롯데캐슬 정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롯데캐슬 사실 못 사.
응. 응.
근데 거기 혼자 친구 없이 앉아있다고 생각하면 좀 속상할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짜증난다 벌써. 같이 지내기에 더 힘들 것 같은 친구는 매일 종교 강요하는 친구, 본인과 다른 종교.
응?
매일 정치 강요하는 친구, 본인과 다른 종교. 하나, 하나, 둘, 셋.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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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매일 정치.
내 정치. 어.
난 이거 진짜 안 돼.
어, 왜냐면 종교는 무시할 수 있어.
그래서 그냥 사실 불교는 근데 모든 종교를 사랑하는 느낌이라서 그냥 막 강요하면 그냥 뭐 오케이 이러고 해주는데 정당
어, 관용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어, 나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응, 맞아, 맞아. 응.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언니들의 멘탈이 단단해지게 된 계기, 비결이 궁금해요. 자신을 사랑하는 비결도요.
자신 사랑하는 비결?
일단은 멘탈이 단단해진 계기는 저는 많이 실패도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저는 여기서 처음 말하는 것 같은데 인생이 제 뜻대로 흘러간 적이 많이 없어요. 뭔가 항상 이 방향을 원했다면 조금 다른 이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하고 뭔가 예상치 못한 사건이 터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되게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다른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러면서 뭔가 또 뜻밖의 인연을 만나기도 했고 뜻밖의 경험도 많이 하기도 했었어가지고 그런 실패로 한번 좀 무너지는 경험도 하면서 또 그거를 좋은 인연과 좋은 상황들로 또 극복하는 계기도 있고 이러면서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스스로 뭔가 어떤 사소한 거 하나에 되게 일희일비하지 않게 되고 좀 실패를 해도 좀 안 좋은 일이 있어도 또 거기서 나오는 무언가가 있겠지, 또 거기서 얻는 무언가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멘탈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젊은 나이에 많이 실패를 해볼수록 좋은 것 같아요.
음.
막 그렇다고 너무 실패만 연속된 실패는 내 자신감을 좀 깎아먹겠지만 그 실패를 좀 극복하는 경험도 많고 이러다 보면은 오히려 좀 단단해져가지고 작은 실패는 이제 일희일비하지 않고 약간 일비하지 않는 거지? 일비하지 않고 좀 막 큰 기복 없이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남들과 비교 안 하는 법, 기분 전환할 때 뭐 하시는지 궁금해요. 남들과 비교 안 하는 법은 아까 했으니까.
어, 기분 전환하는 법. 나는 약간 그래. 약간 우울하거나 기분이 안 좋으면 그 이유를 무조건 찾으려고 해. 뭔가 누구 때문에 내가 기분이 안 좋은지, 혹은 어떤 상황이 기분이 안 좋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아니면 이게 정말 뭔가 호르몬 그 시기 때문인 건지 이거를 정확히 파악하려고 하는데 그 전 뭔가 누군가 때문에 아니면 어떤 상황 때문에 기분이 나쁜 상황이라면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고 아니면 뭔가 그 사람과의 그런 걸 해결하려고 뭔가 제스처를 취하겠지만 호르몬 때문이다. 뭔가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내 기분이 안 좋아졌다 이러면은 그냥 기분 좋아지게 만드는 단순한 걸 하는 것 같아요. 초콜릿 과자를 먹는다던가 전 초코송이를 먹고요. 그리고 생각을 많이 안 할 수 있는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특히 뮤지컬 영화를 자주 보는데 청각이랑 시각이 다 거기에 다 매료되어 있으니까 잡생각을 잘 안 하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약간 뭐 레미제라블, 오페라의 교양, 맘마미아 뭐 이런 걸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잠드는 거지.
음.
나는 약간 호르몬 때문도 아니고 그냥 이유를 찾아봤는데 이유가 없어.
음.
그냥 우울해진 거야.
음.
이러면은 혼자 이렇게 막 얘기를 해. 나한테 규진아, 근데 너 지금 우울할 이유가 없잖아. 왜 우울한 거야? 우울해하지 마. 이렇게 하고 진짜 우울해하지 않으려고 노력해.
음. 다 각자의 삶이 없어서 너무 자주 싸우고 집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걱정도 많고. 남자친구랑 각자의 삶이 있으면서 연애를 이어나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 알려주세요.
각자의 삶이 없는 연애. 뭔가 상대가 1순위가 되는 연애가 되면은 모든 게 파국이야.
음.
왜냐면 내가 1순위가 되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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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러면 내 인생이 너무 소중하고 내 꿈이 소중하고 내 미래가 소중하고 내 삶이 너무 소중한 거야.
응, 응, 응,
그러니까 삶의 그 상대의 미래도 소중하고 상대의 삶도 너무 소중하고 상대 인생도 너무 소중한 거야.
응. 맞아, 맞아. 응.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 삶이 소중한 만큼 상대의 삶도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진심으로 그 사람을 응원하게 되고 그 사람이 할 일을 응원하게 되고 거기에 질투랑 집착 이런 건 전혀 당연히 느껴지지 않는 감정이고, 그리고 이제 뭔가 그런 상대의 또 삶의 성취를 이루게 되면은 나도 거기서 또 자극을 받고 나도 또 성취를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고, 이런 관계가 가장 건강한 관계라고 생각을 하고 뭔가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애하면서 내가 1순위가 된다고 한들 상대한테 소홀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상대의 삶도 너무 소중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을 진심으로 소중하게 대하고 그 사람을 위한 그런 만남을 지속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좋은 마인드네요.
이거는 진심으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길 바랍니다. 서로의 이제 서로를 갉아먹는 연애가 아닌지.
다음 질문. 자, 공부를 해야 하는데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과 노는 게 너무 좋아요. 도와주세요.
이거는 사실 뭐 제가 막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본인의 인생보다는 주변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가 좀 더 중요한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는 재수할 때 정말 친구들을 단 한순간도 안 만났고 연락을 안 했어요. 왜냐면 지금 그거 하나에 막 이렇게 신경 쓰고 이럴 시간이 없고 지금 기간이 한정되어 있고 거기에 이뤄야 되는 목표가 있는데 또 인간관계에 있다 보면 당연히 일희일비하는 일도 생기고 이러는데 그거보다는 내 인생이 너무 소중했기 때문에, 그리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이라면 그 내 인생의 목표를 위해서 달려가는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된다고 한들 절대 손절하지 않아요. 절대 등 돌리지 않고 제가 그걸 경험을 해봤고 저도 그럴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소중한 사람들과 만나는 게 더 좋다면 아직까지는 본인의 목표가 좀 더 소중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약간 그런 우선순위를 다시 생각을 해보는 계기를 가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교환학생 가서 잘 지낼 수 있을지 걱정돼요. 유유, 스페인으로 갑니다.
오, 근데 사실 잘 지내지 않아도 돼요. 저는 가자마자 너무 힘든 시기를 겪었었고 불면증을 인생 처음으로 겪어봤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었는데 또 힘든 시간을 해외에서 겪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너무 단단해지더라고요. 약간 해외에서 힘들다 보니까 뭔가 친구랑 부모님한테 제 힘든 얘기를 하기도 좀 더 조심스럽게 되고, 그러면서 내 스스로 이 힘듦을 극복하려는 노력을 했고 실제로 극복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내 스스로가 단단해진 것 같고 그랬어요. 그래서 물론 잘 지내다가 오는 것도 괜찮겠지만 잘 지내지 않아도 그것도 나름 나를 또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제가 사고 싶은 건 바로 고민도 없이 <laughs> 사버리는 습관이 있어요.
<laughs>
돈도 모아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저도요. 어떡해요? 저 진짜.
도와주세요. 제 통장 잔고가 붕괴됐어요.
아, 이건 저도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저도 진짜 고민 없이 사는 편이고, 사실 저는 살면서
고민이 뭐야? 사고 나서 후회만 하지 항상. 통장 잔고를 보고.
근데 통장을 보고 약간 나 뭐 샀는데 이렇게 됐지? 이렇게 생각을 하긴 하는데,
하지만 택배가 오면 신난다.
그리고 약간 저는 약간 사고 아 이거 괜히 샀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후회는 안 해요. 왜냐면은 그때 내가 갖고 싶었나 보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마는 편이고, 그리고 내 눈앞에 없으면 약간 잊혀져.
맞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후회는 안 하는 편.
어떡해요? 약간 근데 갖고 싶은데 못 사는 것만큼 스트레스도 없는 것 같아.
근데 그냥
MBTI가 뭐예요? 저는 ENTP인데 저 그렇거든요.
돈을 모으지 않아도 될 만큼 열심히 살아봅시다. <laughs> 아자아자 화이팅이다!
아사아사.
<laughs> 교환학생과 편입 둘 다 할 수 있을까요? 만약 안 된다면 뭐를 더 추천하시나요?
오! 나 이거 사실 해봤던 고민이었어. 나는 교환학생을 선택했지. 그리고 후회하지 않아. 많이 고민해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교환학생을 선택했는데 후회 없고 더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가장 친한 친구들에게 정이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근데 나는 사실 내 사람이 바운더리 이미 들어와 버리면 정이 잘 안 떨어진다? 그냥 그 사람 자체를 되게 소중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냥 그 사람의 그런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그런 면인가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가지.
근데 단 한순간 정이 떨어지는 순간이 있는데 대화가 잘 안 통할 때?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너무 약간 무지한 생각을 무지할 수 있어.
무지하다거나.
근데 그 무지함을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야.
인정하지 않는? <laughs>
굉장히 곤란하지. 그런 경우만 아니면 저는 정이 잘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 만약에 그런 상대의 모습으로 인해서 약간 제가 좀 실망을 많이 하고 이런다 이러면은 저는 약간의 거리를 두는 편입니다. 만남에 있어서 대화가 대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근데 뭐 사람마다 사람이 한 가지 가치관을 가지고 살 수는 없잖아요. 살다 보면은 그 사람의 가치관이 바뀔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또 그거에 대해서 다시 좀 공부를 많이 할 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막 당장 손절치진 않는 것 같고 약간 거리를 둔다. 약간 거리를 둔다.
2학년 대학생인데 아직 아무런 자격증이 없어요. 점점점. 남들과 너무 비교되는데 아직 괜찮을 걸까요? 유유. 이건 대학생이 대답해 주시죠.
근데 이 질문의 의도는 괜찮다는 말을 듣고 싶어서 질문을 남긴 거겠죠? 근데 본인도 알잖아요. 약간 비교되고 그리고 본인도 되게 남들과 비교되는데 이게 괜찮은 건지 묻는 것 자체가 이미 괜찮지 않다는 걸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문제를 느꼈다면 괜찮다고 합리화를 하지 말고 노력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 사회에 쫓기듯 살아가는 사회인데 그러니까 뭔가 남들과 비교되지 않을 만큼 열심히 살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
끝! 헉! 벌써 질문이 이렇게 끝났어요. 약간 뭔가 질문 대답하면서 약간 샴페인도 많이 먹고 이래가지고 약간 취기에도 대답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도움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질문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은 고민을 갖고 살아가더라고요. 근데 이 영상으로 약간 조금이나마 고민이 좀 해결되는 그런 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규동이들. 질문 보내줘서 고맙고 앞으로 더 더 고민 없이 평안한 삶을 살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